어이가 없네, 개새끼가.
어이 고조. 애니 최강자는 누구지?
나임?
지랄하고 자빠졌네.
어차피 넌 진심 펀치 한 방이면 끝이야.
원펀맨은 기고.
주술회전 안 보긴 했는데 손오공 제외하면 다 원펀맨 미만잡임.
뭐였지?
꺼져!
오케이.
기분이 너무나 좋아요.
아, 공수경보! 경수경보!
뭐야 이거?
님 무겁네요.
네 엄마다!
108kg이면 초고도 비만이죠.
님도 무거우셈.
전다 근육이라. 언제 청소부 되셨대? 제 머리도 청소해 주시나요?
잠시 후.
아따 머리 반딱하게 닦았다.
저 새끼가 돌았나 이.
목표를 포착했다.
뭐예요?
몸이 좀 까마신데 다 떼이신가요?
아, 더러워!
지금 청소 중인데 님 때문에 해도 소용이 없잖아요.
이게 무슨 소리야?
님 몇 살인데?
아, 내 눈!
안녕하세요.
와, 쌍둥이다.
똑같다.
두 분 다 때 좀 밀어요.
너 내 친구 죽이면 너 죽인다?
전 사람 안 죽여요.
시원해. 아주 시원하구만.
때는 그쪽이 미셔야 하는데.
어우, 심하다 진짜.
펀치 날려드릴까요?
그쪽 펀치는 반의 기별도 안 가요. 제 펀치 정도는 돼야 죽죠.
너 진짜 죽고 싶냐?
전 최강이라 안 죽어요.
나 해커인데.
나도 해커인데.
친추해줘.
안 기모지?
친추하면 살려줌.
저랑 친구가 되고 싶으신가요? 제가 친구 없는 건 또 어떻게 하시고 해커면 계정 해킹하고 그러나요?
말 좀 빨리 해주세요. 답답하네요.
친구 겁나 많이 해건데.
뭔 개소리야!
뭐였지?
아까 친추했는데 그쪽이 안 받아주셨잖아요. 그러니까 그쪽이 한번 해보세요.
제가 친추 받아줘야 하는 의무가 있나요?
그냥 친구가 되고 싶어서. 친구 되면 좋잖아.
해커랑 친구하면 안 돼요. 저 잡혀가요.
다른 방법이 필요해. 생각하자, 생각하자. 아, 바로 그거야.
저희는 사실 해커 캐릭터 하기만 했어요.
저기 머리 없으신 분 왜 이리 깐족거려요?
회전 회오리 탈모핑!
이미 탈모해서 타격 없음.
해커 맞긴 한데 해킹 안 할 거임. 제발요. 저 친추되어 있는 사람들은 해킹 안 해요.
친추하면 해킹 안 하실 거예요?
오케이. 오케이.
너네 나 오늘 개졌어, 이 씨발놈들.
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
Thank you.
안키모지?
그럼 이제부터 떼돈 밀고 다녀요. 약속해요. 약속.
고리 걸고 꼭꼭 약속해.